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며느리의 카드를 마음대로 쓰고 시누에게 인심까지 쓴 시어머니가 잘못한 것이 없다는 남편을 시원하게 응징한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난 겨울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3달도 넘었는데 며칠 전에 남편하고 또 싸웠네요. 그때도 그랬지만 이번에도 남편은 자기 잘못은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한 것인지 여러분들께 여쭙고 싶습니다. 저희는 시댁과 친정이 남쪽 끝자락 바닷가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같은 지역은 아니고요. 저희는 서울에 삽니다. 지난 겨울에 시어머니께서 서울에 오셔서 저희 집에 며칠 계시게 되었습니다. 첫날 시어머니는 마트에 가셔서 장을 봐다가 남편 좋아하는 음식을 해놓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멀리 사시면서 가끔 반찬도 해서 택배로 보내주시고 하시니 제가 이번에 시어머니께 신용카드를 드렸어요. 현금을 드릴까 했다가 남편도 그냥 편하게 신용카드 드리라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허리가 좀 안 좋으세요. 제 카드로 시어머니는 장도 보시고 정형외과에 가셔서 물리치료도 받으셨습니다. 회사에 있는데 카드를 사용했다는 문자가 와서 알게 되었죠. 그리고 또 목욕탕에서 카드를 긁었다는 문자가 오더니 목욕탕에서 5만 원을 사용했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세신과 마사지를 받는 금액이었나 봐요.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내 엄마, 네 엄마, 모두 우리 엄마라는 생각으로 살려고 노력해 왔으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날 시어머니는 결혼해서 서울에 살고 있는 시누를 만나서 마트에 또 가신다고 하더군요. 제가 회사에서 야근하고 정신없는 일과를 보내고 있던 기간이라 어머니께 카드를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시누가 워낙 염치가 없고 밉상짓을 골라서 하는 사람이라 혹시 시어머니가 내 카드로 시누가 장을 본 것까지 계산해주면 어쩌나 하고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트에서 쓴 카드 내역이 문자로 온 것을 보니 몇만 원 안 되더라고요. 안심하고 일하고 있는데 점심시간쯤에 마사지샵에서 18만 원 결제 내역이 문자로 왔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가 마사지샵에 가서 제 카드로 마사지 금액을 결제한 것이었죠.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친정엄마도 가끔 저희 집에 오시기는 하는데 친정엄마에게는 한 번도 제가 카드를 드린 적이 없어요. 혹시 뭐 사오신 것이 있으면 제가 얼마 들었냐고 물어봐도 저희 엄마는 절대 금액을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됐다고 하십니다. 시댁보다 친정이 좀 더 여유가 있기는 해요. 전화통화를 할 때마다 아프다는 말씀을 달고 사시는 시어머니시라 서울 오신 김에 마사지 받으시는 것을 아깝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평소에 제가 시댁을 꺼려하고 모른 채 하고 살던 며느리였다면 이참에라도 돈 좀 쓰자 생각했을 수도 있겠는데 저희 외아들 며느리이고 그동안 정말 시댁에 잘하고 살았습니다.
아이 키우면서 집 대출금 갚아가며 사느라 돈 부족해도 시댁에 매달 용돈 30만 원씩 드렸어요. 빠듯하게 사는 중에 30만 원이라는 돈 적은 돈 아니더라고요. 이렇게까지 궁상 맞을 정도로 아끼고 살면서 부모 용돈 드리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시댁은 저희가 드리는 돈이 큰 보탬이 되니까 항상 친정보다 시댁을 우선시하고 살았습니다. 매달 드리는 용돈 외에도 챙길 일이 있으면 다 챙기며 살았고요. 말도 없이 며느리 카드로 딸에게 인심을 쓰시는 시어머니의 행동도 기분 나빴지만 내 카드로 신나게 마사지 받은 신우가 더 얄밉다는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퇴근하고 저녁에 신우네 가족과 우리 가족 외식을 했는데 식대를 남편이 냈습니다. 외식 약속이 잡히고 나서 제가 남편에게 톡으로 시어머니가 내 카드로 신우 마사지 비용까지 내주었으니 식대는 신우네가 내도록 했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도 남편이 식대를 계산했어요. 안 그래도 신우네와 만나면 열에 8번은 저희가 식대를 계산하거든요. 아, 참고로 신우는 남편의 여동생도 아니고 남편의 누나입니다. 그날 집에 와서 남편과 정말 대판 싸웠습니다. 내가 톡으로 식대는 신우네가 계산하도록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몰래 가서 계산을 한 건 뭐냐고 했더니 가족끼리 몇 푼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치사하게 굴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남편은 어제 시어머니 카드를 돌려받지 그랬냐고, 그럼 자기 누나와 마사지도 안 받았을 것 아니냐고 하는데 정말 어이없어서 말문이 막히더군요. 그럼 신우는 어머니가 오랜만에 오셨는데 마사지 비용을 내드릴 수는 없는 것이냐고, 어머니가 마사지 비용 어머니 돈으로 내겠다고 했으면 신우가 그러라고 했겠냐고, 어머니가 내 카드 들고 나오신 것을 알고 어머니가 마사지 비용 내도록 한 것이지 않겠냐고 남편에게 따졌습니다. 남편은 1년에 몇 번이나 있는 일이라고 이 난리냐고 하는데 그럼 앞으로 나도 친정과 시댁에 똑같이 돈 쓰겠다고 했어요. 매달 시댁에 드리는 돈도 똑같이 친정에 드리고 친정엄마 우리 집에 오셔서 돈 쓰시고도 내가 돈 준다고 하면 돈 안 받으시는데 여태까지 친정엄마가 그렇게 쓰신 돈 전부 돌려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친정에 가면 친정에서 먹고 자고 외식할 때 식대도 우리 부모님이 다 내셨는데 그 돈도 전부 계산해서 돌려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속사포처럼 쏘아대니까 아무 말 못하고 듣고 있던 남편은 결국 한다는 소리가 자기 엄마가 돈 쓴 것이 아까워서 이러냐고 너무하다고 하는데 아, 또 열받네요. 더 이상 말해봐야 소용없을 것 같아서 말았습니다. 시어머니도 저희가 싸운 것을 아셨을 거예요.
그 다음날 친정엄마에게 30만 원 보냈습니다. 친정엄마가 너희가 무슨 돈이 있다고 돈을 보내냐고 했는데 이제 여유가 좀 생겨서 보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매달 친정엄마에게 30만 원씩 보냈습니다. 남편에게 얘기해버리고 시댁과 똑같이 친정에 하겠다고 했더니 남편 불편한 표정으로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남편에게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야 할 것 같다고 말했더니 놀라더군요. 시댁과 친정에 드리는 돈 때문에 돈이 약간 모자라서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남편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길래 친정과 시댁에 대해 불공평한 말을 하려는 것이면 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어요. 그런 말 하면 당장 이혼이라고요. 우리 부모님이 이것저것 우리한테 도움 주는 것이 당신 잘나서 그런 것으로 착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맨날 자기가 장녀라고 어깨에 힘이나 주는 신우 우리한테 밥 산 적 몇 번이나 되냐고 물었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하나는 장녀고 하나는 장남이냐고, 그럼 당신은 장남이자 막내냐고, 지금까지 우리 부모님이 우리 만날 때마다 쓴 돈 한 번에는 못 갚아도 매달 얼마씩이라도 갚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너무 감정적이라고 하는데 이성적으로 말할 때 동문서답을 하는 사람한테 그럼 감정적으로 대하지 이성적으로 대하겠냐고 했어요. 자기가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하길래 그냥 이대로 살면 된다고 했습니다. 불만이면 언제든 말하라고 했어요. 이혼해 주겠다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때마다 시댁을 챙기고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매달 드리는 용돈 외에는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맞벌이에서 매달 시댁에 돈 드리는 것만으로도 나는 며느리 도리를 완벽하게 한 것이니 앞으로 전화도 안 드릴 것이고 시어머니 오실 때 내 허락받고 오셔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제 말에 반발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기분 나쁜 표정이었어요. 전혀 기분 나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때까지 제 생각대로 할 생각입니다. 남편과 대화로 풀어나가려 해도 자기 말만 옳다고 했으니 저 혼자 이성적으로 참고 있으면 호구나 되겠죠. 우리가 시댁에 매달 용돈도 드릴 수 있었고 무슨 날이면 챙겨드릴 수 있었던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남편이 정확하게 알고 저와 친정에 고마운 마음을 가질 때까지 지금처럼 할 생각입니다. 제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풀면서 생색내지 않으면 고마워하지 않는 것이 사람 본능일까요? 아니면 이런 것은 거지근성을 가진 사람에 국한된 얘기일까요? 여러분들의 지혜가 필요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